비싸서 자주는 못 가지만 한국 돼지 불고기 정말 좋아해요. 홍콩이 한국보다 3배는 비싼 것 같은데 그래도 먹고 싶을 때면 한국 식당을 찾아가 돼지 불고기 먹어요.
지난달 25일 만난 40대 홍콩인 우버 운전사는 이렇게 말하며 자신의 뱃살을 연신 가리켰습니다. 그가 자신의 뱃살을 가리키며 언급한 돼지불고기는 삼겹살 구이를 말하는데요. 코로나19로 홍콩 경제 타격이 심각한 가운데 한국 음식, 이른바 K푸드는 나홀로 활황을 누리는 모습입니다. 곳곳에 자리한 한국 식당과 반찬 가게, 식료품점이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속에서도 문전성시를 이루는 모습이 어렵지 않게 목격되고 있습니다. 그중 몇몇 업체는 점포수를 늘리거나 확장하기도 했는데요. 코로나19 불경기에 많은 홍콩 식당이 문을 닫는 것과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특히 재택근무와 사회적 거리두기가 수개월째 이어진 가운데 반찬 가게와 식료품점이 호황을 맞았습니다. 한국 반찬 가게에서는 콩나물 무침, 멸치조림, 미역줄거리 볶음 등 무난한 품목부터 젓갈과 간장게장, 장아찌 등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호불호가 갈리는 품목까지 다양한 반찬을 파는데 손님 대부분이 홍콩 현지인입니다. 금요일 저녁이나 주말 오후면 유명 한국 반찬 가게에는 말 그대로 발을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이 모여드는데요. 특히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국 치킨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식당 밖에서 손님들이 긴 줄을 서는 모습이 종종 목격되고 손님들은 가게에서 양손에 비닐 장갑을 끼고 치킨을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국 식료품점에서는 준비해온 에코백에 한국 소주를 몇 병씩 담아가는 홍콩 젊은 여성들도 많이 보였는데요. 집에서 친구들과 마시려는 듯 소주를 산 이 여성들은 가방에 소주를 담으면서 미션에 성공했다는 듯 환호했습니다. 식료품점 한국인 직원에게 장사가 너무 잘 된다고 하자 금요일 저녁이나 주말에만 그렇다고 답했는데요. 그러나 평일 오전에 찾은 다른 한국 식료품점도 손님은 많았습니다. 한국 쌀과 김치, 즉석식품, 냉동류, 과자 등을 파는 점포 내에서는 홍콩말이 여기저기서 들렸습니다. 50대 홍콩인 물리치료사는 홍콩 사람들 한국 참 좋아한다. 코로나19만 아니면 한국 놀러가고 싶은데 못 가서 아쉽다면서 한국 음식도 정말 맛있다고 말했습니다. 홍콩에서 40년째 살고 있는 김모 씨는 드라마 대장금 이후부터 홍콩에서 한국 음식이 인기를 끌었는데 갈수록 사랑받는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